요즘 시민들이 정책이나 지역 정보를 접하는 방식은 이전과는 분명히 달라졌습니다. 보도자료나 지자체 홈페이지보다 사람들이 가장 먼저 찾는 곳은 이제 포털 검색입니다. 정책도 행정도 지역 브랜드도 어떻게 검색되느냐에 따라 첫 인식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디지털 홍보는 더 이상 노출을 늘리는 작업이 아니라 네이버 AI 브리핑에 어떤 설명이 올라갈지를 미리 설계하는 작업이 되고 있습니다. 같은 사안이라도 디지털 홍보의 방향에 따라 AI 브리핑에는 긍정적 요약이 실릴 수도, 중립적인 설명이 노출될 수도, 혹은 부정적인 인식이 먼저 요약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시민과 외부 방문객이 지자체 정책이나 축제, 관광지, 특산물을 접하는 첫 관문은 공식 발표가 아니라 검색 결과입니다. 문제는 이 검색 과정에서 단편적이거나 부정적인 정보가 먼저 노출되는 경우가 적지 않다는 점입니다. 이로 인해 정책에 대한 오해와 민원이 발생하고 축제와 관광은 흥행에 어려움을 겪으며 지역 이미지 역시 왜곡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정책 논란과 지역 이슈에 대한 불신은 정책 내용 그 자체보다 검색 결과에서 형성된 인식에서 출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기존 지자체 홍보 방식은 정책이나 행사가 시작된 이후 보도자료를 통해 설명하는 사후 대응에 머물러 왔습니다. 이 구조에서는 시민들이 어떤 단어로 검색하고 어떤 질문과 불안을 갖고 있는지 행정이 선제적으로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 제시된 것이 바로 빅데이터 기반 검색어 생성 관리 체계입니다. 이 체계는 정책과 행정, 축제와 관광, 특산물까지를 대상으로 시민과 방문객이 실제로 검색하는 키워드를 빅데이터로 분석하고 설명형 유도형 검색 구조를 사전에 설계해 관리하는 방식입니다. 단순히 키워드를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검색 이후 정책 이해와 행사 참여, 관광 방문과 구매로 이어지는 전체 검색 흐름을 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교통정책의 경우 행정에서는 교통정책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지만 시민들은 버스 불편, 교통 민원과 같은 표현으로 먼저 검색합니다. 축제 역시 문화관광축제라는 공식 명칭보다 볼거리, 주차는 가능한지, 가족과 가기 좋은지를 먼저 묻습니다. 이처럼 실제 검색 언어를 기준으로 설명 콘텐츠를 미리 배치하면 불필요한 오해와 혼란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체계가 도입될 경우 정책에 대한 수용성이 높아지고 반복되는 민원과 오해는 줄어들게 됩니다. 축제와 관광 분야에서는 방문 전 정보 불안을 해소해 체류형 관광과 재방문을 유도할 수 있고 특산물과 지역 브랜드 역시 신뢰를 바탕으로 한 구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단발성 홍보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축적되는 검색 자산을 통해 홍보 예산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한 변화입니다.
전문가들은 이제 지자체 디지털 홍보의 핵심은 얼마나 알렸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검색되고 어떻게 기억되는가라고 말합니다. 정책은 집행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검색되는 순간부터 평가받습니다. 이제 검색 인식 관리 역시 지자체의 새로운 홍보 방식이자 행정 인프라로 접근해야 할 시점입니다.